흐구구구다. 이제 다들 아를레키노의 전설 임무는 완료했겠지. 이번에 아를레키노의 서사가 전설 임무를 통해 완결되면서 그녀에 대한 더욱 깊은 이해가 가능해졌으며 베일 속에 감춰져 있던 거의 모든 의문점이 해결되었다. 따라서 이제 슬슬 아를레키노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해볼 때가 된 것 같구만. 스토리, 떡밥 정보 정리도 흐구구구와 같이 렛츠 구구구우. 병난노의 집, 세계 각지의 전쟁 고아를 거둬들여 기르는 곳, 기댈 곳 하나 남지 않은 백지 같은 아이들을 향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손을 뻗느냐에 따라 그들의 운명도 달라진다. 쿠자비나의 거짓된 미소 아래 세뇌된 아이들은 꼼짝없이 파국으로 정해진 운명의 길을 걷게 된다. 어머니 쿠자비나, 그녀는 아이들에게 무예를 가르쳐 서로 싸워 죽게 만들었는데 마지막으로 살아남는 자, 왕을 배출하기 위함이었다. 그 과정에서 본인의 가치를 증명하지 못한 수많은 아이들이 도토레에게 실험 동물로 던져지거나 살아 돌아오기 힘든 임무를 맡게 되는 등 그녀는 끝까지 아이들을 철저히 도구로서 마지막까지 유용하게 활용하기를 반복했다. 심지어 그런 도구들을 더욱 쉽게 다루기 위한 장치로 자신이 배 아파 낳은 친딸 크레이비마저 아무렇지도 않게 그들과 동일한 길 위에 올려놓을 정도였으니 어느 누구도 이 미쳐버린 환경이 잘못되었다는 생각을 품지 못하고 꼼짝없이 어머니의 말에 따를 뿐이었다. 모두가 행복한 꿈을 꾸고 있다고 믿고 있는 와중 어느 한 명이 여기에 저항한다면 어떻게 될까? 병난노의 집의 진실을 알게 된 크레이비가 저항해봤자 결국 어머니에게는 씨알도 먹히지 않고 아이들도 누구 하나 믿지 않아 눈의 가시로 찍힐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런 아이들 중에서도 페르엘이라는 아이는 달랐다. 어려서부터 어떤 특수한 화염의 힘을 사용할 수 있어 쿠자비나의 편애를 받기도 한 페르엘은 태생적으로 냉혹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병난노의 집이 어떤 곳인지 쉽게 간파했으나 크레이비와는 반대로 일부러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았는데 본인이 그 살육 속에서 끝까지 살아남아 왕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후 깨어있는 둘은 자연스레 친구가 되었고 크레이비는 페르엘에게 자신이 만들고 싶은 진정한 집에 대한 얘기를 털어놓으며 이를 뚝심있게 실천한다. 도망치고 도움을 청하고 무승부를 고집하고 진실을 폭로하려 하는 등 다방면의 시도를 계속했으나 결국에는 모두 실패했으며 벌을 받아 만신창이가 되기를 반복할 뿐이었다. 그 사이에 결국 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흐르게 되었고 수많은 실패가 반복된 끝에 희망을 잃어갈 때쯤 페르엘이 한 가지 제안을 하는데 그것은 바로 어머니 쿠자비나를 죽이자는 것. 그러나 크레이비는 제안을 거절한다. 집행관인 쿠자비나는 필시 무척이나 강할 것이므로 성공하기 어렵다는 이유였다. 하지만 페르엘은 크레이비가 여전히 쿠자비나를 자신의 모친으로 여기고 있어 칼을 들이미는 것 자체를 주저하고 있음을 눈치채고 있었다. 도망칠 수도 저항할 수도 없다면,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허락된 자유는 죽음뿐. 모든 희망이 회색으로 물들고 크레이비와 페르엘이 결투장에 서게 된 그날, 크레이비는 죽음을 통해 자유를 얻고 또한 죽음으로써 페르엘을 마지막까지 생존시킨다. 그렇게 왕이 된 페르엘, 페르엘은 진작에 자신이 왕이 될 것임을 알고 있었고 실제로 왕좌에 앉게 되었으나 마지막에 느껴지는 감정은 기쁨보다는 알 수 없는 초조함이었다. 왕을 선별하는 실험이 끝났음에도 여전히 어머니의 여심은 멈출 줄을 몰랐고 결국 페르엘은 어머니를 죽인다는 그 계획을 홀로 실천하기로 결심한다. 그러나 아이들 사이에서는 왕일지 몰라도 어른의 상대로서는 힘의 차이가 분명했다. 아이들의 모든 무예는 어머니가 가르친 것, 또한 자신의 특별한 힘도 어머니는 잘 알고 있었다. 그러나 그러한 격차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힘을 갈고 닦았고 쿠자비나를 죽이겠다는 염원에서 결국 신의 눈을 얻게 된다. 일 년 뒤 페르엘은 신의 눈과 자신의 힘으로 결국 쿠자비나를 죽이는 데 성공한다. 어머니를 살해한 죄로 페르엘은 구속되어 스네즈나야로 호송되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스네즈나야 여왕에게 사면을 받게 된다. 또한 여왕은 사안을 하사하고 아를레키노의 자리를 계승하도록 하였다. 아를레키노는 이후 총괄관 피에로와 개인 면담을 하게 되는데 피에로는 이때 여전히 불만과 의심으로 가득 차있는 아를레키노에게 다섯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기로 한다. 현재까지는 그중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만이 간단하게 밝혀진 상태다. 그 첫 번째 질문, 왜 나를 선택했는지, 그리고 왜 그런 우인단의 선택을 받아들여야 하는지. 성숙하지 못한 자는 이상을 위해 목숨을 바치고 성숙한 자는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기꺼이 살아간다. 이전의 자신과는 달리 지금의 자신이 할 수 있는 것, 이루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아를레키노는 어렵지 않게 그 뜻을 깨우친 듯하다. 또 다른 시각으로는 크레이비의 경우와 페르엘의 경우로 나눠서 해석할 수도 있어 보인다. 세 번째 질문, 계속해서 꿈에 나오는 붉은 달과 어릴 적부터 지니고 있던 능력의 비밀은 무엇인지. 피에로는 자신이 한때 켄니아의 마지막 왕조인 검은 태양을 섬겼고 그 전대 왕조는 붉은 달이었음을 전하면서 이와 관련된 자료로 사랑에 빠진 헤레브란트를 읽어보기를 추천한다. 진실과 허구가 섞여 있지만 세부 핵심 내용은 정확하다고 평했는데 이 책이 바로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었던 그 페루네리와 같은 책이다. 넌 벽난로 속 두 세계의 불을 지나쳐왔으며 지금 이곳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 붉은 달, 아니 제에게 달은 끝내 멸망하고 검은 태양은 철저히 그들을 멸했으나 불패의 기사 페루네리는 안젤리카, 운명에서 벗어난 자유의 인도에 따라 지하왕국 켄니아를 벗어나 광활한 대지 위에 서게 됐으니 그 혈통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내려올 수 있던 것이었다. 고대 켄니아 왕조 붉은 달의 혈통임을 알게 된 아를레키노, 최초의 벽난로의 집으로부터 시작하여 또다시 벽난로의 집에서 그 후예가 힘을 발현하니 참으로 기구하고도 공교로운 운명이 아닐 수 없다. 이로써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아를레키노의 힘은 붉은 달 혈통에서 이어받은 특수한 능력이 발현된 것이며 이 붉은 달의 핏빛 화염으로 인해 생긴 그름으로 손이 검게 물든 것이다. 강력하지만 위험한 이 힘은 완벽히 제어해내지 못할 경우 그 흐름이 점점 팔을 타고 올라와 침식당하게 되는데 아를레키노는 만일 이것이 심장까지 닿을 경우에는 자신에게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리라 느끼기도 한다.
이것은 어쩌면 아를레키노가 어째서 다음 왕을 선출하고자 하는지에 대한 답이 될 수도 있어 보인다. 자, 결국 아를레키노의 검은 팔은 캐터필러의 경우와는 다르다는 것이 확정되었다. 여기에 더해 페루네리에 의하면 아를레키노의 조상 페루네리가 애초에 이세계인이기도 해서 슈츠족으로 변하는 저주와는 딱히 크게 연관이 없다고 보면 될 것 같다. 다섯 번째 질문. 모든 것이 끝나면 나와 벽난로의 집사람들은 어떻게 되는지. 피에로는 그저 우인의 도리를 실행할 뿐이며 결국에는 여왕의 이상 속에서 모두가 소원을 성취할 수 있다 전하는데 우인의 도리가 무엇인지 여왕이 뭘 하고 있는 건지 아직 분명치 않지. 아를레키노는 이 대답을 받아들이고 아를레키노로서 자신 또한 우인의 도리를 다한다. 아를레키노는 집행관이 되고 나서 어머니를 죽이게 된 경위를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상대방의 본질은 꿰뚫고 자신은 안개 속에 숨는다는 기조로 오히려 모친 살해자라는 악명을 이용하는 것이 더 형편 좋았기 때문이다. 아를레키노는 자신이 자랐던 벽난로의 집으로 돌아와 이번에는 자신이 관리자 아버지로서 새로운 방향의 집으로 만들기로 한다. 비록 우인의 도리를 다하기 때문에 위험한 임무가 없진 않았지만 아를레키노는 결국에는 아이들의 선택을 존중했으며 나가고자 하는 아이들은 벽난로의 집에서의 삶을 죽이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였다. 작중 언급되는 비밀 실험도 아이들을 자유롭게 해주기 위한 방법을 고민하던 중 도토레에게 제에게 달의 힘을 활용할 수 있다는 연구 방향을 제시받은 것일 뿐이고 결국에는 독자적으로 완성해내어 아이들에게 새로운 삶을 줄 수 있게 된 것이다. 아를레키노는 어려서부터 벽난로의 집 아이들이 도토레에게 실험 동물로 제공되는 것을 보면서 자랐기 때문에 그를 그야말로 개그혐하고 있다. 같은 집행관만 아니어서도 죽여버렸을 것이라는 말을 남길 정도다. 아마 앞으로도 일절 그와 협력하는 일은 없을 것으로 보인다. 자, 그렇게 처형을 통해 새 삶을 얻고 정착하는 것에도 분명 어려움이 있을 터. 아를레키노는 이를 위해 느비예트와의 담판으로 협조를 얻기도 한다. 기억을 태우는 과정을 통해 혼탁함을 세탁해놓겠다는 말도 빼놓지 않고 말이지. 일련의 사건이 마무리되고 나서 자신의 힘에 의해 잔상으로 남은 크레이비를 벽난로의 집에서 추방함으로써 다시 한번 그녀를 자유롭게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이별의 인사를 나누게 된다. 아를레키노의 다소 울먹이는 듯한 목소리가 상당히 마음에 울리는 장면이었지. 자, 그리고 리니 쪽 이야기도 잘 마무리가 되었지. 뭐 결국에는 일종의 시험인 셈이었다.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굳어진 강한 의지와 신념. 아를레키노는 리니를 높게 평가해주며 말한다. 아이는 결국 어른이 되어 아버지를 뛰어넘기 마련이지.
아이는 결국 어른이 돼서 아버지를 뛰어넘기 마련이지.
리니 진짜 이 녀석은 폰타인 시작부터 끝에 끝까지 정말 확실하게 근본 메인 얼굴값을 제대로 하는구만 그래. 자, 한겨울 계획에 대해서도 빼놓을 수 없지. 아를레키노는 생각보다 벽난로의 집과 그곳 아이들에 대한 애착이 상당하다. 지나온 과거의 역정에서부터 나아갈 미래까지 벽난로의 집 자체가 아를레키노의 삶 그 자체니까 말이다.
아를레키노는 갈라설 수밖에 없는 날이 온다면 여왕에게도 검을 휘두를 수 있다고도 하는데 그 이유가 될 수 있는 요소는 분명 벽난로의 집뿐이겠지. 따라서 벽난로의 집에게 위협이 되는 계획을 실현하려는 거상 판탈로네와 호관 풀치넬라와의 관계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지 이후 스토리에서도 주목해볼 만한 부분이다. 광대극에서도 이 둘이 씨부린 다음에 바로 껴들어서 닥치라고 할 정도였으니 어느 정도 충돌을 예상해볼 수도 있겠다.
조용히 닥치고 있어.
그나저나 이미 풀치넬라는 벽난로의 집에 위협이 되고 있어 아를레키노가 경계하고 있는 와중인데 여기에 판탈로네도 껴들게 되는 모양새인데 글쎄, 정치 권력과 돈이라는 게 말이야, 무력과는 다른 방향으로 굉장히 위협적인 무기이기도 해서 순위와 관계없이 상당히 애먹을 수도 있겠는걸. 자, 그 외에 타르탈리아가 말하는 아를레키노에 대한 정보와 프레미네가 말하는 벽난로의 집에 대한 내용도 그 둘의 입을 통해 잘 정리됐고, 아를짱이 스물일곱 살 정도 된다는 것도 알았고, 아직 여행자의 실력이 집행관 사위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도 알았으니, 아니 근데 아를레키노한테 꼼짝도 못하던데 아를이 힘을 숨기고 있는 건가? 뭐 성격상 그럴 확률도 작지는 않지. 오케이. 자, 이번에는 정말 확실히 공을 좀 들였구만 미호우. 이런 게 그나마 잘 만들어진 서사 아니겠어? 근데 어디 무슨 엔피씨 똥닭개 같은 스토리 만들어서 팬들에게 엿을 먹이고 있던 거야. 앞으로도 중요 엔피씨는 크레이비처럼 최소한의 성의도 보여주고 캐릭터 전설 임무는 최대한 그 캐릭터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만들어줬으면 좋겠구만. 오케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